네, 이번 시간에는 이전까지 배웠던 그 명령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로또 생성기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로또 로또 번호를 저장할 메모리 공간을 몇 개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저장값 일, 디 제로 메모리를 쓸 거고요. 요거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음, 엑스피 빌더를 써서 조금 더 보여지기 쉽게끔 하기 위해서 어, 미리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생성 시작은 엠 제로 메모리를 썼고요. 어, 앞에 있는 숫자 여섯 개는 디 제로부터 여기 보면은 디 파이브까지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너스 넘버는 디 육 번을 썼어요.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디 제로부터 디 오 번까지 쓰고 요거는 저장값 칠 번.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요 값들이 터치에 그대로 뿌려지게끔 예, 프로그램을 짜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생성 시작이라는 버튼이 엠 제로 메모리이기 때문에 요 생성 시작, 그래서 생성 요 버튼은 엠 제로 메모리를 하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자체에서 랜덤 수를 만들어내는 그런 함수가 있으면 좋은데 어, 피엘씨에서는 그런 랜덤 수를 만들어내는 게 없죠. 그래서 임의로 그냥 랜덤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어, 제가 일반적으로 쓰는 방법은 타이머를 이용해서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타이머를 하나는 좀 빨리 돌릴 건데 우리 기본 파라미터에 보면은 가장 빠른 게 영 점 일 밀리세컨 타이머죠. 이천 번. 그래서 에프 십 번 에프 십 온딜레이 타이머. 그래서 아까 어드레스가 이천 번이죠. 제일 빠른 타이머이기 때문에 이천 번으로 일이라고 하면 일 곱하기 영 점 일이기 때문에 영 점 일 밀리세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펄스를 만들어낼 겁니다. 티 이천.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면은 이 프로그램 자체에서 티 이천 에이 접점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여기다 티 육십 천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매 스캔마다 일 수도 있고요. 스캔 타임이 길면은 어, 이런 신호, 펄스 신호 바로 일 됐다가 그 다음 영 됐다 이런 신호가 나오겠죠. 근데 이, 수-, 이 값으로 음, 순환 값을 만들 겁니다. include 순환 값.
어, 이 값은 뭐냐면은 어, 워드 값을 만들 건데요. 어, 신호가 나올 때마다 아, 이것도 P 접점을 주겠습니다. 그래서 일 값이 나올 때마다 순환 값이 증가가 되겠죠. 근데 이 증가되는 값은 비교를 해서 어, 이게 로또가 일부터 사십오까지죠, 숫자가. 그래서 사십오보다 크면 순환 값이 사십오보다 크면, 즉 사십육이 되면이죠. 사십육이면 무브 함수로 일 값을 순환 값에 넣어주겠다는 얘기죠. 음, 이렇게 하면 이 순환 값은 어, 프로그램을 돌려보면 알겠지만 일에서 어, 사십오 값을 계속 반복해서 순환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 다음에 이 순환되는 값에서 값을 하나하나씩 빼와야 되는데 그 시간 값은 좀 천천히 빼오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타이머, 제로 타이머를 써, 어, 미리 타이머, 타이머 중에 millisec가 천오백 번에 붙어 있는데 어, 천오백 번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T, T 천오백 번을 그대로 갖다 쓸 거고요. 에프 십 번에 T on T 천오백, 어, 여기에서 이제 시간 값을 어, 정확히 천, 그러니까 천 밀리세컨드나 이렇게 잡으면은 동일한 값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시간 값을 뭐 약간 틀어진, 그러니까 이게 천백삼십삼 밀리미터죠. 이런 틀어진 값들을 임의로 하나 정해서 천천히 돌릴 겁니다. 근데 이 시간 값이 나올 때마다 어, 무브 값으로 순환 값에서 음, 선택값에 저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거는 빨리 돌아가고 여기 있는 선택값은 어, 천백삼십삼 밀리세컨드마다 하나씩 바뀌겠죠. 그래서 요거만 일단 돌려보면은 어, 위에 값은 지금 빨리 돌아가서 잘 보이진 않지만은 어, 일과 사십오 사이의 숫자가 값이 반복이 되는 거고요. 그 밑에 값은 그 중에 일, 즉은 천백삼십삼 일 점 일 초마다 값이 하나씩 바뀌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을 어, 미리 만들어 놨던 우리 글로벌 변수 여기에 하나씩 저장을 하면 되죠. 근데 저장할 때 중요한 거는 똑같은 값이 저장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비교 값을 하나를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명령어 중에 같지 않다라는 명령을 배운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선택값이 선택값이 저장값 일하고 같지 않거나 보면은 변수 타입이 예, 저장값 일이죠. 근데 이걸 똑같은 프로그램을 이제 여섯 개를 다 비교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숫자 여섯 개하고 보너스 숫자까지니까 일곱 개를 번째 그 해야 되겠죠. 저장값 이하고도 같지 않고 삼하고도 같지 않고. 근데 여기에 이어서 붙여넣기가 안 되죠. 그래서 어 이게 자동으로 증가가 되면 좋은데 어, 이걸 자동으로 하시려면은 아, 여기다 하지 마시고 편집에 라인 셀 삽입. 네. 명령어 앞쪽에다가 셀 삽입을 넣으시면은 여기도 다 같이 들어갈 겁니다. 여기다가 셀 삽입을 들어가시면은 칸이 벌어집니다. 위에 영이라고 되어 있고 다음 칸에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어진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럼 삼 번 했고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 해서 일, 이, 삼, 사 번이 되겠죠. 사, 오, 육, 칠 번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일곱 개가 전부 다 같지 않다면 그 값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음, 일단 선택을 하겠다라고 값을 하나 만들 거고요. 그래서 선택값이 들어오면 어, 일단은 값을 하나를 저장을 할 겁니다. 지금 move, move 선택값을 저장값 일에 저장을 시킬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번 선택이 될 때는 저장값 일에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인덱스가 있어야 됩니다. 어, 증가를 시켜야 되는. 그래서 보십 번 인덱스 순서 번호. 그래서 이 인덱스 값이 같을 때, 일일 때, 아, 영일 때부터죠. 처음 값이 영일 테니까요. 영일 때. 그래서 요거를 똑같은 프로그램을 짤 건데요.
아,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좀 더 필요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보너스 값까지. 인덱스가 육일 때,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저장값 이, 저장값 삼, 사, 오, 육 값이고, 여기는 아까 글로벌 변수에서 저희가 저장값 칠로 해놨네요. 그냥. 그래서 저장값 칠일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선택이 되면은 처음에 인덱스 값이 영이기 때문에 어, 선택 값이 저장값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increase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번에 인덱스 값이 일인 거죠. 그래서 저장값 이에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어, 인덱스가 모두 육까지 채워지면 이제 어, 육이면 더 이상은 채우면 안 되는 거죠. 육을 넘어가면은요. 육까지는 채우고 육보다 크면은 더 이상은 여기서 값을 채우면 안 되기 때문에 비교로 해서 인덱스 값이 육보다 크면 예, 정지 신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더 이상 select가 안 되게끔 예, 잘라줄 겁니다. 선택이 안 되게끔요. 앞에서 값은 돌아가더라도 뭐 선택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프로그램상에서 생성 시작을 누르면은 여기 있는 저장된 값들이 전부 다 초기화로 바뀌어야 되니까 아, 이거를 다시 생성이라고 할까요? 생성이라고 해서 뭐 move, fmove나 다른 걸로 한 번에 채울 수도 있겠지만 우선 하나씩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영 값을 저장값 일에다가 하고 일곱 개, 영 값을 저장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인덱스도 초기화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류가 없는지 실행을 먼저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값이 일단 처음에는 어, 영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냥 채워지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지금 십이부터 하나씩 중복된 값이 없이 하나씩 저장된 게 보이고요. 시뮬레이터랑 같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나왔고요. 네, 프로그램도 한번 같이 보면은 뭐 위에는 돌아가고 있지만 저희가 그 여섯 개만 생성을 하고 어, 총 일곱 개죠. 일곱 개만 생성을 하고 정지를 시켜놨기 때문에 더 이상 값이 바뀌거나 그럴 일은 없죠. 네, 동일한 값이 나오지는 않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동안에 배웠던 어, 응용명령 또는 비교명령 등등을 사용을 해가지고 어, 로또 생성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예전에 글로파나 미쓰비시로는 프로그램을 해서 올려놓은 게 카페나 이런 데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엑스지케이로는 처음 짠 거니까 이 프로그램도 카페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